계단을 막으면 좀비 못 올라오죠. 싹 올라가고. 자, 여기서 이젠 뒤에서 backstab으로 좀 패주시면 되는데.
I am at your service. I know where you are.
백 육십칠 확정. 빵.
The only thing possible is failure.
안 걸렸고요. 구십오 퍼센트. 어, 이거는 저 원격 안돼, 안돼. 소리 들려서 안돼. 그러면 sting. Sting으로 가자. Sting. Sting하고 shadow 유지니까 sting.
This will hurt.
좋았어. 은폐할 데가 없네. 여기로 가서
Okay, I'll go.
요걸 먼저, 아, 이거 안돼. 요거 먼저 잡고 칠 뎀이죠. 칠 뎀.
I definitely got that one.
전투 프로토콜 몇댐, 사 뎀. 의미가 없고요. 조금 모자라는데 또 하나 턴 있는 애 있나요? 없어요? 복제 신호기를 한번 써봅니다. 최후의 수단입니다. 복제 신호기. 아, 복제를 때리네요. 아, 또 빗나가네요. 또 빗나가네요. Good shot. 피가 좀 애매한데? 어, 날손. 날손 하나 맞춰주시고. 끝났네. 이거 끝났네. 재장전 한번 해주시고.
Good to go.
권총으로 한번 더 팰 수 있다는 거죠? 권총 발사. 끝. 주왕. 아우, 사 뎀 남았네. 해킹이야. 해킹이 안 되나? 해킹이? 거디가 안 되나 보다, 해킹. 일부러 남긴 다음에 해킹을 한번 할까? 에이, 잡자.
I'm trusting you here.
끝.
That's it!
Status confirmed.
오케이.
All hostiles are down and the area is secure.
아, 좀비는 어렵지 않아?
Status confirmed. Mission accomplished.
완벽한 임무. 서른네 명이네. 아까 스물아홉 명 나온다고 뻥쳤네. 다섯 명 더 나왔는데요? <laughs> 리퍼 덕분에 리퍼가 먼저 해킹을 먼저 해서 시작, 시, 시작을 먼저 해가지고 되게 쉽게 깬 거야.
Division has announced a new this month's recruitment quotas.
안 그러면 다 잡으면서 갔어야 돼서 오래 걸렸을 건데 리퍼가 역시
Citizens are encouraged to voluntarily visit their nearest recruitment center. Remember, only together can
리퍼가 짱이네. 리퍼 최고.
The Elders' anger at our victory today will fill my warriors with pride.
뭐야, 아무도 진급을 못했어요? 어, 피곤하네. 리퍼가 좀 많이 안 피곤해야 되는데. 로스트 시체. 어, 이백삼십일 보급품 좋다.
Considering the limited resources available to you, you have still managed to exceed my expectations.
러드벤트 응사도 없애버렸고. 자, 돈을 많이 먹었으니 이걸로 한번 질러보실까?
Excellent work.
캐시를 한번 질르고 오늘 마치도록 합시다.
Hey, Commander.
질러 질러. 아이템 질러. 다 살 수 있어. 플라즈마 랜스. 아... 아, 아, 돌격병용 퓨전 블레이드는 이제 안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도끼랑 아라시만 쓰는데? 아라시랑 카타나. 카타나만 쓰잖아. 굳이 이걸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돌격병이 두 명 이상 갈 리도 없고, 그죠? 요거는 패스합시다. 그냥 이거 도끼와, 아, 도끼도 사실 필요 없어. 돌격병 두 명이나 가겠어? 음. 그죠? 내 말이 맞죠? 플라즈마 소총 정도 업그레이드. 빔, 이거, 이거, 이거 짜, 잡다한 거. 됐어. 소총 하나 업그레이드 하자. 어, 보급 구 남았네? <laughs> 다 썼어. 다 썼어. 아, 이 현, 현질을 너무 했더니 빨간색이 돼버렸네. 네, 여기까지 하고. 자, 세이브하고. 오늘, 오늘도 재밌었네요. 아, 아, 보급품 다 날렸네요. 날렸네요. 예, 다 썼네요. 어, 돈을 모아야 될 것 같고, 지금 우리 병사들 몇 명 있나? <clears throat> 어, 다 괜찮은데? 그러면은, 아, 피곤 팔 일. 그러면 우리 잠깐 그거 할까?
훈련하는 거 있잖아.
Maybe once this is all over, we should take this ship and colonize one of their planets.
합동훈련. 아, 여기 써있네. 무기고에 출전 가능 열다섯, 부상 하나, 수정 불가능 들어와. 이걸 봐야겠네. 그쵸? 여기 있었구나. 훈련센터 가가지고 유대. 어, 유대 다 했나요? 아, 지금 들어가 있는 애들, 지금 못 쓰는 사람 중에 유대가 안 되는 사람이 있나 보다. 오케이. 음, 바로 나가서 합시다. 공동묘지. 어, 합금 좋아. 나중에 서유럽까지 열었죠. 아, 이제 동부 남았고 헌터 하나 남았는데 떠들고 있어요, 혼자.
I tend to keep things simple. Choose a target, pick up their trail, and then, when the time is right, I strike without warning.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좀 해볼, 해볼래?
Think of it as mercy. Most of them don't even have time to notice they're dead.
어... 지금 아메리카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칠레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개 갈 수 있네요. 양쪽으로. 음... 합금 얻으러 가, 갑시다. 합금. 지금 기술자, 합금, 정보. 아, 정보. 정보. 정보 얻어야 되겠다. 정보, 정보 얻으러 갑시다.
Avenger plotting new course.
멀지만 정보를 좀 여-, 넉넉히 한 다음에 북아메리카 열고 헌터 잡고 이제 아바타만 깨면 되죠? 엑스컴 끝나겠나요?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인 것 같긴 한데 오늘, 오늘 이번 주 안으로 끝날 수 있나 모르겠다. 지금 거의 다 내 거예요. 알짜 아닙니까? 유럽? 유럽이랑 동유럽이랑 아시아 거의 다 알짜만 우리 먹었는데 이제 아메리카만 지나가면 돼.
Together, we have succeeded in our task.
어, 코어 두 개. 아, 두 개예요 겨우? 전리품? 아, 별론데? 서왕님. 서왕님 진급하셨네. 그러면 어, 음, 두 번째 추적 갑시다. 소위 필요하고, 소위는 소위 이상 누구 보내지? 둘 중에 튜터님을 보내서, 음, 튜터님을 보냅시다. <laughs> 지금 좀 많이 나아졌네. 막 그 피티에스디에 시달리시다가 튜터님 보내고, 기동력 일 병사는 돌격병? 자, 병사 이상이면 전반에서 병사 상표 무효화 보내야겠네요. 어쩔 수 없네요. 떼드님, 떼드님 보내고. 기습 가능하고 병사 보상 보통. 오케이. 보내고. 우리 병사들 중에 진급, 서한이 진급해드려야지. 병사 진급. 천생의 레퀴엠 좋아요. 레퀴엠 좋습니다. <laughs> 워록 무기.
Do not think I could have predicted this outcome, though it did.
Thank you. 자, 월, 엘더가 선택한 워록은 가장 강력한 psionic 지휘 유닛, 유닛일 것이며 그가 추적한 자들은 물리적 통제를 획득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을 갖고 있다. 근데 그럼 위, 워록용 무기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상한 거 줬는데? 교란용 소총? 먼저 물어. 이거 뭐, 뭐, 대 psionic rifle이라며. 아, psionic 파워에 대한 그 집착에도 불라, 불구하고 제대용 무기를 가지고 다닌대. 그래서 이게 있구나. 자, 묘드식 불펌. 다음은 그래요, 묘드식 불펌.
I foresee a number of valuable applications stemming from this technology.
무기 좀 정보 좀 볼까?
I'll have a report assembled as soon as the research is complete.
What can I do for you, Commander?
어... 왜 없어요? 왜 없죠? 아, 여기 있, 어? 여기 있네요. 교란용 소총. 설명이 없어, 왜? 능력이 나와야지. 능력이 안 나오네. 나중에 장착할 때 한번 써보자. 근데 psionic 능력을 쓰는 적이 있나? 대psionic 능력이라는데? 음, psionic, psi. 마지막 보스? Psionic? 태섭님 상처 회복. 오라메디 바르셨나보다. 사 일 만에 낫는 거 보니까. 오케이.
Strategic resource located.
우리 때는 빨간 약이라고 그랬는데. 빨간 약. 요즘은 오라메디 아닙니까? 정보 얻었고요. 어, 정보 육십삼. 괜찮아. 합금? 합금 만억. 아, 괜찮아. 그럼 보급품을 얻어야 되는데, 보급품 대신에 종부 접촉하자. 구십, 아, 저 구십 점, 구십 정보 필요하네. 아, 이런. 멀어서 정보가 모자르네. 그래요. 어, 지금 두 개 접촉할 수 있는데, 더. 음흠. 그러면 칠레는 어떻게, 어떠, 어떻지? 칠레는? 칠레는 백이십. 아, 더 비싸. 안 되겠다. 정보를 더 얻어야 돼. 그러면은, 합금? 합금 먹으러?
Avenger plotting new course.
합금 먹으러 갑시다.
아프리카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기에 뭐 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아프리카까지. 아프리카가 넓어가지고 아마 외계인도 거기 잘 못 먹었을 거야. 보급품 습격, 급습. 아, 스펙터, 엘리트 정화자, 엘리트 병사, 아르곤, 아르콘, 섹토이드, 바이퍼, 엘리트 사제, 엘리트 방패병, Lost Brute, Lost 지역인가요? 아, Lost 지역이네. 그럼 삼 파전을 하는, 하는 되네. 삼 자 되면. 헌터까지 나오면 사 자 되면. <laughs> 아, 예, 이거 갖다 봅시다.
Setting course for the Australian.
근데 이거 보급품 먹는 거라 되게 짜증나는 임무겠다. 그쵸? 그 마킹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 앞으로 가가지고. 오케이.
Commander, you should be aware, we're detecting lost activity in this area.
자, 어, 우선 리퍼는 무조건 데려가야 되고,
Our forces will need to be especially vigilant.
돌격, 저격, 저격, 저격 뺍시다. 척탄, 앤디님 저 에이스 매우 어려움이니까 에이스들 가자. 일 개 멤버들. 투치킨님 보내고, 또 하나는 저기 Lost 뭐 이렇게 있으니까 skirmisher, skirmisher로 갑시다. 요렇게. 어, 피곤하네. 잠깐만. 그럼 피곤? 굳이 피곤한 사람은 보낼 필요 없어. 어, 하루면 낫긴 낫는데. Templar. Templar 갑시다. Templar로 적에 있는 뭐 썰어버리면 되니까. Templar가 되게 좋더라고요. 서왕님? 가실라고? 아, 서왕님 아까, 아, 서왕님 가실래? 그래 그래. 스나 스나 더블 스나. 플라즈마 랜스랑 요 장비 좀 장착을 해줘야겠다. 으흠. 잠시만요. 교란용 소총은 뭐야? 이거 설명 보자. 어, 최고급 scope, 최고급 확장 탄창, 조, 초고급 hair trigger, 초고급 개머리판. 음, 교란용 소총은 psionic 힘을 다룬 적에게 치명상을 보장한다. 주요 무기를 발사하면 병사의 턴이 항상 종료됩니다. 어, 괜찮아. 그러면 플라즈마보다는 교란용을 달아야겠는데요? 그죠? 데미지가 똑같고 명중률 좋고. 오케이. 교란용 소총 좋은 거 달아드렸어요 지금. 파쇄 말고 스컬즈 필요 없고 medikit, 복제 신호기.
장비 색깔 바꿀 수 없나? 음, 색깔을 좀 빨간색으로 바꿔야겠다. 마킹이, 마킹이 없네. 색상 빨간색으로. 아, 여기만 표시되는 건 뭐야? 여기 이 줄만 표시되네. <laughs> 씨, 이럴 수가. 어쨌든 패스. 아, 궁금한데 이번 디엘씨로 스커, 리퍼 skirmisher Templar 추가됐는데 엑스컴 요원들 하는 게 뭔가요? 그냥 가, 엑스컴 요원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얘들이 워낙 비중이 좀 커서 그렇지 엑스컴 요원들도 할만합니다. 할만해요. 괜찮아. 잘 싸우고 있어. 힐링크 감독님 입장 표명하신다고 그러던데. 아, 어우, 랜스 멋있다. 슬롯 두 개인데 최고급 repeater 십오 퍼센트 확률로 즉시 처치. 이걸 내가 모아두고 있었죠. 일부러 안 쓰고. 최고급 repeater and 최고급 스포, scope. Scope 좋다. 최고급 scope. Yes. 이게 거의 마지막 무기 아니야? 야, 엑스칼리버 도전과제 완료했대. 무슨 도전과제지? 엑스칼리버? 뭐야, 못 깬 거야 내가. 엑스칼리버? 최고급 무기 업그레이드 사용해 빈무기를 최대로 업그레이드하기. 와, 그렇구나. 빨간색으로. 빨간색이 세 배 강한 거 아시죠? 보통 무기고, 무기보다 빨간색 무기가 세 배 강합니다. 아, 뱀 이런 거. 어우, 징그러. 뮤턴, 뮤턴 스타일. 이렇게 합시다. 무기 이름을 정해야겠다. 그럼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입니다. 짜라란. 멋져, 멋져. 아, 두 번째 플라즈마 랜스는, 아, 참, 나 이거 달아야지. 아, 포식자 말고, 어? 잠깐만. 내, 내, 내 방어구 어디 갔어? 무기 해체, 방어구 해체, 유틸리티 해체. 파쇄랑 정신, 정신방어막? 아니야, 돌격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복제 신호기. 오케이. 어, 빔, 빔이 좀 센가요? 어, 빔. 빔에 파쇄에 정신방어막 이렇게.
포식자 말고 spider. 그래요, spider. 음... 요 랜스도 업그레이드, 아 잠깐만. 요건 이제 고급 repeater 십 퍼센트 정도. 이건 나쁘지 않아요. 워해머 오크가 빨강이 세 배 빠른 거라고? 아니에요. <laughs> 뭐 세 배 빠른 거에 그 어원을 요즘 분들이라 모르시는구나. 샤입니다, 샤. 건담에 나오는 샤. 샤가 세 배 빠릅니다. 보통 자크보다 빨간색으로 도색된 자크가 세 배 빨라요. 어원을 잘 모르시는 분이 많네. 자, 전자기 canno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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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직 cannon 쪽은 업그레이드가 잘 안 됐고, exosuit. 파세 말고 빙결 이렇게 나오고. 음, Shadow Lance. 요거는 뭐, 댐 돼 있는 거고. 업그레이드 다 돼 있는 거고. 탄창을 좀 늘려주고 싶은데, 잠깐만. 탄창. 탄창을 자동 장전기, hair trigger. 탄창을 늘려서 왜 그러냐면, 탄창 늘리면, 탄창을 늘리면 얘가 쏘는 기술 중에 탄환을 다 때려박고 쏘는 게 있거든? 그게 좋은데? 음, 이 증가하는 거. 아, 이거 달고 싶다. Free reload 빼, 뺄 수가 없는데, 그래도. 아, 아깝잖아. Free reload. 가자. 에이. Go go go. 아, 오크, 워해머 오크요? 거기서 워해머 오크도 아마 건담에서 딴 거겠지.
Sky Ranger deployed.
Menace ready to deploy.
요즘 건담 다시 하지 않아요? Reload, reload라 그래야 되나? Reboot? Reboot 돼가지고.
Our latest intel suggests Advent ran into problems while airlifting supplies from a secure depot in this area.
마밤, 빨간색 좋아해요. 저도 빨간색 옷은 안 입지만 좋아하는 색깔 중 하나가 빨간색이에요.
We have an opportunity here to take advantage of their delay.
빨간색 and 검은색.
Locate their supply crates and tag them with our transponder.
십오 퍼센트 확률로 즉사인데 대박인데 이거?
Firebrand will pick up the signal and snatch the cargo.
이걸로 보스를 잡아버리자. 아, 이상한 애들 있어. Lost. Lost 있어, Lost.
Advent forces are in the process of airlifting a number of supply crates out of this area, and we have an opportunity here to take a few for ourselves.
주잉? 아주 멀어요. 하지만 자면 안 걸리면은 턴이 안 가니까 괜찮지 않나요? 예.
Locate and mark the crates with transponders. The Firebrand will handle the rest.
어, 안 걸리게 잘 가야 되겠는데 이 건물 위로 가서 여기를 마킹을 먼저 합시다. 자, 리퍼란 거는 연속 공, 근접 연속 공격. 이제 적을 처치하면은 추가로 또 옆에는 또 처치할 수 있고 또 추가 처치할 수 있고 이런 거예요. 어, 우선은 리퍼를 먼저 보내야겠는데 리퍼를 먼저 보냈어. 위로 올라갑시다.
I go where you tell me.
어, 왜 다 보이죠? 왜 다 보이지? 엄폐만.
My life is in your hands.
음, 오케이, 안 걸렸어요. 자, 갈고리가 있죠, 우리한텐. 쑥.
Throwing a hook.
수왕. 신기하게 아, 아까 우리 내릴 때 막 보는 것 같더니 안 걸렸나 보네.
Closing on target position now.
연쇄 저격 있고 이제 대령이라 업이 다 됐어. 풀, 풀업이야, 풀업. 너무 다가가지 말까? 혹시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로스트가. 음... 나는 이렇게 내려가서 일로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이게 더 낫겠죠? 그쵸? 한 칸만 가봅시다.
Orders confirmed. On the move.
아, 없어요. 좋습니다. 유동력이 끝내주네요.
Double time.
큐디님, 마운틴 블레이드? 마운틴 블레이드가 뭐야? 마운틴 블레이드. 그런 게임이 있어요? 서왕님, 마운틴 블레이드.
Running.
네, 태섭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런앤빙 쓸 수 있죠, 우리 런앤빙.
Already there.
런앤건 쓰고 빙결. 런앤빙. 우리가 근데 막 안 싸워도 어, 이거 삼 파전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대충 시간을 끌면은 쟤들이 싸우지 않을까?
ten four.
근데 이번에 디엘씨로 로스트 생긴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재밌어요. 로스트가 그 좀비가 요즘 인기인데, 물론 요즘 인기는 아니지만 좀비를 잡는 맛이 있어. 그래서 그, 그 엑스컴에서 못 느껴본 그 학살하는 맛?
I am at your service. I found their patrol.
보인다.
I will always find you.
I find you. I find you. 어, 다 걸리네. 내가 말한 게 추방이에요. 추방을 쓸 수 있는데 잠깐만. 음, 한 명을 즉사시킬 수 있거든 내가? 추방으로? 아껴야 될 것 같아. 스팅? 잠깐만. 굳이 쓸 필요 없지. 여기에 자리를 잡읍시다. 여기 자리 잡고 sniper랑 나랑 해서 위를 정리하고 내려보내면 될 것 같아.
I go where I'm needed.
딱 잡고 여기도 또 있네. 로스트 싸워라.
The target is marked.
제발. 싸워라. 싸워라. 스나로 여기 자리 잡고 연쇄저격을 써도 돼. 대충 패놓고 연쇄저격. 연쇄저격, 어, 날선도 되고요. 연쇄저격 같은 경우는 처치할 때마다 반환이니까 조금 양념만 해놓으면은 연쇄저격으로 잡으면 되고. 아, 자리가. 마운틴 블레이드는 중세를 모델로 한 게임이에요? 모르겠어요. 처음 들어보는데. 마운, 마운트 앤 블레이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운틴이, 마, 마운틴이 아니라 마운트 앤 블레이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마운틴 블레이드는 처음 들어보는데. 산, 산, 산검? 산검? 처음 들어보는데? 어, 갈 데가 없네. 플라즈마 랜스. 여기 벽에 붙이고.
Got it covered.
하... 내일 전쟁 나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음...
Moving out.
뚜루루루루. 오케이.
Double time.
음, 권총 경계.
Moving to Overwatch.
아까는 왜 걸린다고 나왔을까? 이무도 안 걸리네.
Already there.
히든큐가 내려서 쓸어버리면 돼. <clears throat> 좋았어.
안 싸우나? 싸우나? 안 싸우네. 왜 이렇게 왜 동맹 맺었니? 왜 안 싸우니? 세 마리. 세 마리고. 어... 자, 어쨌든 양념만 좀 하면, 양념만 좀 하면 되는데, 큰 놈을 맞추고 시작해야 되거든? 빅댐을 줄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포화사격, 수류탄, 로켓, 수류탄, 수류탄 한방 뻥. 각이 안 나오나요? 아, 잠깐만요. 어, 여기까지 가서 수류탄. 총 쏘는 거보다 수류탄으로 해가지고 남은 거를 연쇄 저격 내지 연쇄 리퍼로 저격하는 게, 잡는 게, 이런 방향으로 갑시다. 좀 아깝지만, 아, 근데 수류탄 쓰면 안 되잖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laughs> 안 되잖아. 소리 나잖아. 어, 안 되는데? 잠깐만. 그냥 써버릴까? 열받는데? 팡 써버리고. 팡 소리 나도 자, 우리가 다 잡으면 되잖아. 그렇지 않아? 로스트가 나온다 그래도 이거 다 잡으면 되잖아. 아예 쏴? 아예 몰라. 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터지겠다. 이거 터지겠다. 이거 안 돼. 터져, 터져, 터져. 터져서 안 돼. 아, 그러면 어, 엘리트 병사를 그냥 잡고 터트리면 안 되거든? 여기로 들어가서 어, 여기 내려간 길목이라서 안 되겠다. 그냥 쏘자. 엘리트 병사 one kill 내고 칠에서 구댐. 오케이. 이거 센 총이에요.
Target eliminated. We're in their sight.
발각됐고, 스펙터는 칼질로 잡으면 되고, 일반 병사도 마찬가지고 괜찮아. 어, 얘 정화자야. 정화자 터트리면 근데 소리가 나는데? 얘 이거 큰일났다. 음...